안녕하세요. 어떻게 일요일은 잘 보내셨나요? 예, 저는 뭐 보니까 뭐 이 도미노스에서 뭐 1+1 행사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간만에 제가 피자를 또 시켜 먹었습니다. 뭐 픽업을 했는데 뭐 경제도 좀 살리고 좀 이바지 좀 하려고요. 여기 피클도 보이시죠? 피클. 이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과연 피클을 공급하는 회사는 얼마나 작은 중소기업일까? 그런데 요거 피클 제가 알기로는 한 업체가 다 공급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파파존스나 뭐 여기 도미노스나 그런 피클을 제공하는 업체는 이 피클 제공업체가 공급업체가 하나밖에 없는 것 같은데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 거기는 솔직히 조금 많이 매출이 올라갈 것 같아요. 뭐 이런 업체가 국내 주식시장에 상장되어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하여튼 뭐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자, 이 영상은 모건 스탠리라고 아시죠? 모건 스탠리가 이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돼 갖고 시나리오를 세 가지 정도로 지금 내놨어요. 그래서 딱 보시면은 시나리오 1은 자, 중국의 생산이 정상적으로 이제 재개가 된다. 뭐 3월 중순에서 말 사이에. 그리고 성장률 한 2.5% 좀 빠진다, Q1에는. 그런데 회복을 언제 Q2부터 회복한다. 아주 조금 긍정적인 시나리오예요, 이거는. 시나리오 2, 요거는 새로운 케이스가 5월까지만 막 생기다가 이제 끝나는 거예요. 얘네들이 시나리오 2는. 그리고 global growth는 평균 2.4% in first half. First half예요. 상반기에. 그러면 global growth picks up. 다시 재개가 된다. 하반기부터는 이제 회복에 접어든다. 아니면 다시 이제 올라간다. 시나리오 3는 보세요. 바이러스가 Q3까지 계속 전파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encompassing all large economies. 이 얘기는 뭐냐면은 경제 대국을 전부 다 영향을 준다는 거예요. 경제 대국은 뭐 이제 중국은 이미 뭐 걸렸고, 그 다음에 미국, 그 다음에 또 영국, 독일 이런 걸 다 얘기하는 게 large economies는요. 그 다음에 China faces rise in new cases. 또 중국은 새로운 이 바이러스, 그러니까 이 바이러스가 새롭게 다시 발병되는 그런 지금 악재에 이제 봉착하게 되고, 그 다음에 global growth weak between Q1, Q3, Q3까지 이 성장세가 약해진다. 이렇게 지금 예상을 했거든요. 요건 뭐 각자들 뭐 알아서 읽어보시면 대충 뭐 이해하실 거예요. 이게 영어가 그렇게 막 어려운 건 아니니까. 그런데 제가 우려하는 부분이 뭐냐면은 1에서 끝났으면 좋겠어요. 누구나 다 바라는 건데 시나리오 3도 가능성은 있다고 봐요. 그런데 더 나아가서 자, 시나리오 4는 없을까?
자, 이런 것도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주식을 투자하는 투자자라면은 이런 모건스탠리 이런 저기 업체들이 뭐 제공해주는 이런 내용들도 좋지만은 더 나아가서 생각하는 그런 유연함이 분명히 필요합니다. 시나리오 4는 어떤 거냐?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백신이 실제로 성공적으로 나온다고 쳤을 때 제가 뭐라고 했죠? 계속 1년 반 정도 걸린다고 했죠. 빠르면 1년. 그러면 언제까지예요? 그럼 올해 2020년 Q4까지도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거예요. 또는 Q1까지도 2021년. 그런 것까지 다 생각해야 합니다. 지금 뭐 증시가 뭐 폭락을 했다고 이제 반등 기회다, 이제 지금 들어가야 한다. 이거는 솔직히 제 생각에는 너무 섣불리 얘기하는 그런 것 같아요. 지금 당장 안 들어가셔도 됩니다. 어? 자, 이걸 하나 보여드릴게요. Crude 빠졌죠? 그 다음에 골드 빠졌죠? 그리고요, 비트코인 이것도 빠졌습니다. 제가 이거를 좀 강조하고 싶어요. 자, 비트코인은요, 안전자산이라고 생각해갖고 무슨 경제가 막 나빠지면은 비트코인을 사는 게 맞다, 이런 얘기가 많아요. 근데 비트코인마저 지금 떨어졌어요. 그리고 다우가 떨어지고 S&P도 떨어지고, 물론 나스닥은 약간 그냥 보합으로 끝났어요. 폭락을 하다가. 이게 이렇게 되면은 보통은 골드는 올라가야 하거든요. 근데 골드가 쭉 올라가다가 지금 빠졌어요. 이런 걸 보셔야 합니다. 이런 거를 이야기해 주는 사람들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다우도 빠지고 S&P도 빠지고 오일, 골드, 비트코인까지 빠지고, 거기다가 본드, 그쵸? 지금 채권이 어때요? 거의 1.1 매수로 떨어졌어요. 지금 미국 10년짜리가 10년물이 1.1 몇이에요. 이거 엄청난 거예요. 지금 돈이 막 그냥 채권에 막 들어가는 거예요. 자, 이걸 보면은 지금은 cash is king이라는 얘기예요. Cash is king. 현금이 왕이다. 왜? 골드도 필요 없다 이거예요. 비트코인도 필요 없다. 이게 다 무너지면은 나중에 cash 갖고 나는 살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그래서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가 경제계에 미치는 영향을 잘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무슨 뭐 미국 금요일 날 장 끝나고 미국 선물이 뭐 1%, 2% 상승했다고 와 하면서 이제 월요일은 다 이제 반등하겠지, 이런 희망을 가지면 안 돼요. 그리고 선물은 언제든지 꺾일 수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삼성전자. 자, 제가 알기로는 금요일날 삼성전자, 그러니까 목금 해갖고 삼성전자를 많이들 개인들이 매수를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왜? 거의 뭐 5만원 초반대까지 내려왔잖아요. 그러니까 이제는 바닥이겠다 싶어서 매수를 많이들 하신 것 같은데, 이건 뭐 제 사견이니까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그냥 버리셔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삼성전자가 그거를 잘 생각해 보세요. 알다시피 반도체를 만드는 회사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지금 어떻게 지금 영향을 줄지 아무도 몰라요. 지금 공장에 혹시 뭐 구미 공장에 한번 그게 돼갖고 그 모바일 라인을 좀 멈췄잖아요. 그때 멈췄는지 뭐 폐쇄했는지 모르겠는데, 근데 반도체도 그렇게 되지 말라는 법이 없어요. 그러면 반도체 라인이 한번 뭐 하루 섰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거 전 상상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 체인 리액션 자체가 엄청날 거예요. 그러면 삼성 반도체에 의존하는 업체들이 글로벌하게 얼마나 많아요. 삼성이 또 반도체 시장에서는 또 1위잖아요. 마켓 쉐어가. 근데 이게 흔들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이거와 그 뭐 관계되어 있는 회사들 많잖아요. 여러분들이 해외 주식을 하시니까 뭐 엔비디아도 있고 AMD도 있고 굉장히 많을 거예요. 이 IT 섹터 쪽에. 이런 데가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거기만 받느냐? 클라우드 쪽도 영향을 받아요. MS, 아마존, 뭐 오라클, 구글 다 영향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즘 이제 해외 주식이 됐던 국내 주식이 됐던 굉장히 조심스럽게 임하셔야 합니다. 이 주식에는. 그러면 어떤 걸 투자해야 하느냐? 생각하지 마세요. 자, 휴식을 취하세요. 휴식을. 쉬는 게 답이에요. 투자에도 이런 경우는 쉬어야 돼요. 다만요. 지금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VIX가 이렇게 높을 때는, 자, 무슨 얘기했죠? 파생으로 투자를 진짜 한다면은 파생으로 투자해야 돼요. 이 VIX가 이렇게 높을 때는. 제가 재밌는 얘기 해드릴까요? 자, VIX가 이렇게 높으면은요, 보통 이제 옵션 같은 경우 콜이 있고 그 다음에 풋이 있어요. 보세요. 이게 행사가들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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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고 여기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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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데, VIX가 막 올라가면서 시장이 이제 폭락을 한다. 폭락을 하면은 풋이라는 게 뭐냐? 이제 시장은 폭락할 거다라고 베팅하는 거예요. 그래서 폭락하면 여기는 가격이 올라가요. 대신 폭락할 때 이런 거는 내려가요. 왜 나는 올라간다고 베팅을 했는데 폭락하니까 내려갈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굉장히 재밌는 현상이 지금 일어나고 있어요.
자, VIX가 지금 엄청나게 높은 상태인데, 엄청나게 높은 상태예요. 자, 폭락을 해도요, 콜이 올라가요. <laughs> 어? 이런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지금 이 공포 지수가 너무나 너무나 고평가돼 있어갖고 이 콜이 이 폭락할 때도 떨어져야 하는데 오히려 올라요, 올라. 그 얘기는 뭐냐면은 이게 혹시라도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제 쫙 내려가다가 약간 소강 상태 돼갖고 약간 반등, 이렇게 제대로 이제 좀 뭐 확진자가 좀 확 줄기 시작한다 하는 트렌드가 딱 나오면요, 이게 로켓처럼 폭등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기대감 때문에 이게 시장이 폭락해도 이게 조금씩 조금씩 오르는 거예요. 되게 지금 특이한 케이스예요, 지금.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좀 굉장히 머리가 아프실 거예요. 그래서 투자자 입장에서는요, 지금 뭐 미디어나 그런 증권 방송이나 뭐 주식, 해외 주식 채널이나 이런 유튜브에 있는 것들, 거기서 나오는 뭐 종목 이야기하고 뭐 반등 이야기하고 뭐 바닥을 잘 잡아서 이제 뭐 투자해야 한다, 이런 얘기 저는 일단은 조금 멀리 하시길 바래요. 그리고 무슨 저걸 뭐 알려준다 하면서 뭐 유료 뭐 강의 뭐 얼마 해서 뭐 가르쳐준다 뭐 이런 거는 하지 마세요. 무슨 종목을 가르쳐주고 뭐 알려준다. 종목 가르쳐주는 이런 데는요, 정말 정말 피하셔야 합니다. 그렇게 좋은 종목을 왜 가르쳐줘요? 자기 전재산 다 거기다 투자해갖고 자기 혼자 먹지. 자, 유료 강의는요, 실제로 주식을 어떻게 운영을 해야 하고 어떻게 발굴해야 하고 또 어떤 식으로 운영을 해야 하는지, 또 포트폴리오는 어떤 식으로 딱 꾸며갖고 앞으로 뭐 1년이고 2년이고 관리를 해 나가는지 그걸 스스로 터득하게끔 알려주는 그런 강의를 들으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근데 그런 강의가 없어요. 예전에 제가 한 3년간은 그런 강의를 이제 했었는데 이제 지금은 안 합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